예? 원래 제가 안경 쓰면 눈이 좋습니다. <laughs> 아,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제가 휠체어를 타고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상상치도 못했는데 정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마주 볼 수 있고 또 봉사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가졌을 때 너무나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장총 라이온스 클럽 회원과 그리고 우리 가족, 봉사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클럽의 2주년 기념 행사 및 회장이취임식 행사에 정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우리 지구 배종효 당선 제1부청장님, 그 다음에 제2부청장님, 주인님, 제가 지금 상당히 지금 좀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평소에 전혀 이런 긴장이 없는데 하여튼 좀 이해해 주시고요. 또 우리 사지역 김행오, 예, 김용호. 김용호 이상하네. 아까 저 친구들이 박수 한번 쳐주이소. 아니, 자꾸 내보고 술 한잔 먹고 올라가라더만 술 한잔 먹어가 지금 이상해졌습니다. 그리고 내 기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5대양 6대주를 주름 잡고 마도로스로서 세계 각국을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런 사람에게 하늘이 무심치도 않죠. 어느 날 교통사고로 제 하반신 마비가 장애인이 되는 이런 벌을 주었습니다. 이 벌을 받으면서 저는 어떻게 하면 잘 죽을까? 어떻게 했으면 잘 죽어야 되는가? 엄청난 고통 속에서도 자살을 3번이나 기도를 했지만 죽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병원에서 120알 수면제를 먹었는데 병원이기 때문에 안 죽고, 또 집에서 목욕탕에서 동맥을 끊고, 좀 조용히 하세요. 축사하는데 왜 그러셨노? 이 이야기는 제가 꼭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 이 휠체어 탄 장애인들이 왜 이 자리에 섰는가를 제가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죽지 못해서 살다가 어느 날 부산시에서 중증장애인들 나들이가 있었습니다. 그 행사가 1년 만에 한 번 있는데 저도 우연히 그 대열에 끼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리가 나왔습니다. 왜냐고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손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눈도 보지도 못하고 밥도 제대로 떠먹지도 못하고 이런 장애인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때구나. 내가 죽는 어떤 용기를 가지고 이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장애인들에 대한 복지정책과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편의 제공, 그 다음에 장애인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제가 사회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곰돌이 렌트카라는 렌트카 사업을 시작했고, 그 렌트카 사업에서 100여 명에 넘는 우리 장애인들을 직원으로 고용을 해서 이 사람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나름대로 제 회사의 수익 20%를 장애인들과 소녀, 소녀 가장 많은 이런 사람들한테 제가 봉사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베풀었습니다. 여기 오늘 우리 향기가 있는 상록회 정한수 회장님 오셨습니까? 한번 일어나 주세요. 예, 이분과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저분은 우리 인터넷에서 회원들을 모아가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장애인들과 또 그 다음에 주위에 있는 소녀, 소년들, 가장들을 위해서 봉사를 많이 했는데 저도 거기에 동참해서 회장직을 맡아서도 열심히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 봉사라는 자체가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저보고 그래요. 엄마, 니는 장애인이 네 몸도 지켜 뭐라고 봉사를 받아야 될 사람이 무슨 봉사를 한다는 말이고.
그 말을 듣고 정말 내가 봉사를 해서 이 친구들이 그 말 한 말을 후회할 수 있을 정도로 봉사에 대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부산 척수장애인 협회를 제가 창설했고, 그 다음에 부산 장애인 가톨릭 선교회를 만들었고, 현재는 우리 중증장애인 자립센터를 설립해서 우리 장애인들의 어떤 어렵고 힘든 고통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입장할 때 사회자께서 구청장상부터 대통령상까지 받았다는데 그 봉사로 인해서 그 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럴 땐 박수 한번 쳐주는 거 아닙니까? 정말 힘듭니다. 살아가는 것이. 저같이 이렇게 볼 수 있고 손으로 쓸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또 머리로 생각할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는 장애인들이 이 세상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2018, 19 제 임기 동안 제 목표가 장애인들과 소외된 계통을 해서 우리 장총 라이온스 클럽의 전 예산의 60%를 이분들을 위해서 쓸 겁니다. 그리고 ICIMF 기금 만불을 제가 만들 겁니다. 총재님. 예. 그 만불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 총재님을 비롯해서 여기에 계시는 우리 회원 또 회장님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 만불을 만들기 위한 어떤 목표로는 정해져가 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회장을 하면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고 계획을 해놨습니다. 그 중에 부산에 정말 어렵고 생계를 영위하지 못하는 중증장애인들이 이 사회에 나와서 활동하지 못하는 장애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분들이 정말 희망과 소망인 제주도 관광 가는 거. 여러분들 관광 다 가보셨죠? 이 사람들은 방 안에 들어앉아서 정말 꼼짝도 못하고 관광이 무엇인지 제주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이 부산에 있는 중증장애인 한 100여 명을 제가 올해 안에 제주도에 가서 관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겁니다. 자, 그러자면은 우리 총재님, 우리 회장님들 저한테 협조를 많이 해주실 거죠? 예, 협조해 주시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저한테 우리 당선 총재 김선호 총재님이 저한테 전화가 오셨어요. 늦어도 꼭 갈 거니까 기다리라. 그 대신 마음 놓고 푹 기다리고 있어라. 정말 고맙죠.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그래서 우리 총재님 어떤 그 요번에 나름대로 생각과 어떤 목표가 우리 총재님도 요번에는 정말 뭔가를 한번 보여주겠다 말씀하시는 거 여러분들 들었죠? 예, 그래서 저도 큰 기대를 걸고 우리 장애인이 봉사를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에 누구나 여기 와 있는 분들이 동감을 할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노란 조끼를 입고 우연찮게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척수장애인들은 중도에 장애를 입고 다친 사람들입니다. 다 이 세상을 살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거기에서 또 중증장애인들도 많겠지만 이 사람들이 사회에 활동할 수 있고 봉사활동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세계적인 봉사단체 우리 라이온스 클럽이 정말 부산지구에서 저희들을 도와주신다면은 저희들은 더 힘차게 봉사하겠습니다. 오늘 신입회원으로 입회하여 저와 함께 봉사에 일할 22명의 신입회원, 제가 5분에 그 제1부회장을 맡고 나서 이취임식 하는데 많이 가봤는데 아직까지 우리 22명의 기록을 깨지는 못했을 겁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이분들이 바로 앞에 나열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끌고 이분들이 뒤에서 민다면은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할 수 있다는 정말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맞죠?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장총 라이온스 클럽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 예빈 기빈 여러분, 그리고 총재님을 비롯해서 많은 우리 저를 축하해 주시고 오신 분들 중에 제가 꼭 한 두세 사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상기 총재 고모님 뒤에 계시죠? 예, 이분은 우리 척수장애인협회 현재 후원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우리 총재 고모님께서 지금 후원회 회장을 맡고 있으니까 여기 우리 8지역 우리 예, 박철홍, 예, 부총장님. 또 그 다음에 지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이 있어요. 예, 정성길 우리 지구 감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오늘 이 자리가 너무너무 빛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을 위해서 정말 많이 도와주시는 우리 제4지구 김영호 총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보고 하려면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줄한 겁니다. <laughs> 그래서 두서없는 인사에 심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